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박덕섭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파코 케어팜의 치유농업 활동 중 다양한 꽃 자원을 활용한 화해치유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꽃밭을 조성하고 꽃나무 심게 하는 장면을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본 방송에 앞서 아직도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빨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게 거름도 냄새 안 나게 덮을 겸 물 빠짐도 좋게
물 빠짐도, 네, 배수가 원활하게.
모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허브 꽃밭을 만들 거예요.
이거 힘에 붙여서 이따 쏟아 부었어. 이거 힘이 힘이 딸려 갖고 쏟아 부은 거 이게.
네? 어. 자, 우리의 박덕섭 박사님 선수 입, 모래를 들고 입장하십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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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연락을 먹으면
<laughs>
오늘 골프 치는데 팔이 다 빠졌다.
골프는 힘을 빼고 쳐야 됩니다.
아, 힘이 빼고 근데 떨릴 것 같아.
네. 즐기는 거죠. 뭐, 내기도 아니고.
한 번만 더 해봐.
모자가 바뀌셨네요.
바뀐 게 아니라 지금 춤췄지 오늘.
그래도 색깔 조합 훌륭한데요. 노랑과 파랑.
어, 우성사니까.
<laughs> 저는 지금 버베나로 하트 꽃밭을 만들고 있어요. 우리 대상자들이 오면 이 하트 꽃밭을 보고 음, 힐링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동안의 근심 걱정 다 훌훌 털어버리고 여기 틀밭에 와서 우리 꽃들을 보면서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금 틀밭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는 라벤더. 그런데 라벤더만 하면 심심하니까 가운데 이렇게 한련화를 넣어서 약간 보색 대비? 저 보색 대비 엄청 좋아하거든요. 우리 한련화는 식용꽃이라서 이걸로 비빔밥도 만들어 먹고 예쁘게 위에 데코도 할 거예요.
사실 풀 뽑을 자신이 없어서 제초 매트 깔았어요. <laughs> 자연적인 멋은 좀 덜하지만 이렇게 농장을, 넓은 농장을 관리하다 보면 사실 풀 뽑을 시간 없어요. 프로그램도 돌려야 되고. 자, 저기는 우리 아로니아와 앞에는 우리 샤스타데이즈가 지금 하나둘씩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허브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하트 버베나 옆쪽으로 허브 꽃밭을 만들 거예요. 우리 대상자분들이 오시면 같이 향기를 맡으면서 같이 얘기하고 그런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하나씩 조성하고 있답니다. 우리 박사님 어디 가셨나? 아이고야. 이제 슬슬 오시네요. 입장곡을 한 번 더 틀어, 틀어드려야 되는데. <laughs> 빵빠레를 한번 올려드려야 될까봐요. 잘 오세요, 잘 오세요. 어, 버베나 건드리면 안 됩니다, 버베나. 사실 더 안 넣으셔도 돼요. 이쪽이 약간 물 빠짐이 안 좋아서 모래를 좀 섞고 있어요. 아, 저는 이제 빨리 하트 꽃밭 완성할래요.
어. 레이, 레이크요, 레이. 이러면 안 되잖아. 길게.
왜 또 어디 가신대? 잡으셔야죠. 잡으셔, 아, 아, 제가 잡을게요, 그거.
아, 더, 더, 더. 왜 충분히. 아이고, 아이고, 힘세네.
내가 잡을게, 발, 발로 밟을게요.
넉넉해, 넉넉해. 크도록 하고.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요. <laughs> 왜요?
이리 와, 이리 와. 또,
아, 이거 잡아야 돼요.
반뜻, 콧반뜻.
네, 곧반뜬 여사님.
나는 잣대를 재고 나무 잘라도 삐딱한데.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어.
와, 저 안 되는 가위를 가지고도 저렇게 가위질을 잘하다니. 장쌤 최고다!
장땡, 장땡.
됐다!
<laughs>
시키는 방법도 가지가지다! 거기 잡어.
잡고 있어요. 튼튼한 두 다리로 누르고 있어요.
거기 잡아요. 맞추게.
아이고, 다리만 튼튼하자. 왜, 왜? 그, 아니, 넉넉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여기 지저분하잖아요.
응.
여기까지
요따 더, 요따. 요, 요따 꽂으면 되잖아.
꽂을 데 있어요? 없어요. 안 들어가요.
접으라고?
응, 안으로.
어이, 안 접으야. 응. 어디 갔다?
말도 안 들어요. 아이고, 진짜 박사님.
잡초 매트를 깔고 있어요.
내 얼굴 안 나오게 해라.
<laughs> 마스크 때문에 안 나와요.
소문나. 치마 입고 일했다고.
아이고.
이게 많지가 않으니까 세 개만 꽂자고요. 일단.
많을 때는 엄청나게 많아서. 그 짝으로 또
아, 저쪽 끝에서 한번 하고. 끝에서 하고.
물어봤대.
이것도 뽑는 방법이 있어요. 됐죠?
뭐를?
뭘 안 눌러놓고 지금.
아니, 그렇게. 알았어, 됐어. 망치 갖고 와?
아니요.
뭐 방치 쑥 들어가네.
잡초야 물러가라. 잡초 매트가 우리한텐 있다.
아이고.
제초매트.
아, 제초 매트.
이거 누가 알아들으면 이제 그거 창피하네, 이제.
괜찮아요.
뭐였습니까? 저, 고다리 갖고 못 치려고 했는데.
어떻게 심을 건가 배치만 해놔요. 내가 내일 심을게 이제. 어떻게 심을 건가. 어디다 뭐 심을 건가.
뻐꾹 뻐꾹 뻐꾹이 울음소리, 꾸끼우 닭 우는 소리, 꾸욱 꾸욱 까투리 찾아 헤매며 위채되는 애달픈 장끼의 울음소리, 제잘제잘 온갖 산새들 노랫소리, 에파코 케어팜 주변을 새하얗게 물들이며 에워싸고 있는 아카시아 꽃과 이팝나무 꽃들의 달콤한 향기에 취해 오늘 하루 치유농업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조성하는 꽃밭 만들기에 내 자신이 치유되고 있다고 하면 과장된 표현이라고 할까. 오늘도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으로 신나는 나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